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오늘 또 봉누도의 새로운 뉴스를 책임지는 앵커 전상빈이었는데 예, 때려치웠습니다. 때려치우고 어, 빠르게 어제의 소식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한번 보시죠.
받으십시오.
아니, 헐.
경찰과 간호사? 저거 뭐야, 저거 뭐야?
그러니까 바라볼 때 뭔가 보면 안 될 것 같은.
네네. 아, 그래요? 제 빤스가 안 보입니까?
예, 보이는. 아니요, 그게 아니고.
아,
선생님 찐찐. 아이고.
네?
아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뭐 자꾸 수위가 왜 이래?
그거구나. 아, 그 그럼 구실수 씨 위인지 아래인지 알려주셨어야죠. 뒤로 돌아볼 수도 있고.
저기 저 청운종 씨 약간 뽑기스가 보입니다.
어, 네. 네?
이거 위험합니다.
아, 그런 발언 하지 않습니다.
아니 위험합니다. 아니 이분아 병 병원에 옷이 이상해.
그, 저, 아니,
병원장님,
아니 옷을 어디?
병원장님이 직접 한번 보세요.
이분 눈싸움 치트키스입니다.
아니, 저도 몰라, 저도 몰랐습니다, 병원장님.
운정쌤 뒤돌아봐 빨리.
아, 저도 몰라.
아!
옷 갈아입고 오세요 빨리.
씻고 걸어야 돼 이 새끼야. 그 정도면 그 정도면.
저, 저, 저 옷 갈아입고 올게요.
나
발정난 고양이 성대모사 잘하는데 들려줄까?
왜 하필이면 발정난 상황이지?
거북이 레나를 쓰고.
뭐야 이거?
명이고요.
오.
아, 순직하신 나의 영원한 사랑 김실패 서장님께.
어?
네, 일단 읽어보겠습니다. 네, 김실패 서장님, 거기서는 행복하신가요? 아니, 삼천 선녀들과 함께 놀고 계실까나요?
어,
오늘 경찰 식구들끼리 야유회 왔는데 서장님만 없네요.
어,
식구들끼리 이렇게 야유회에 올 수 있었던 이유는 이 세상이
야, 이거 너무 좋다 이런 거. 아, 나 진짜 나도 우리 쌍창엔터 다 들어가면 야유회 한번 해야겠다. 아, 진짜 야유회라기보다는 등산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등산. 이게 또 그런 끈끈함을 다지는.
조금 평화로워져서일까나요? 아마 이 모든 것은 다 서장님의 희생 덕이겠죠?
너무 마음 아파.
아시다시피 전 형편없는 경찰이라 출동하더라도 그렇다 할 실-, 실적을 못 내고 있어요. 게다가 범죄도 줄어들기도 했고요. 이토록 평화로운 세상인데 서장님만 안 계시네요. 그래서 저는 늘 똑같이 여전히 이 세상이 차갑고 두렵습니다. 라고 보내주셨네요.
아, 너무 마음이 아파요.
남조선과 이 씨발 미친.
남조선과 북조선을
뭐야, 원선이야? 원선씨 아니야, 원선씨.
야, 대박아.
아, 폭죽 예쁘다.
야, 이 사람 그때 진짜 초반에 그 방송 두 명 치여갖고 죽인 사람이잖아.
자, 어, 여러분들이 워낙 노래를 잘해서 우열을 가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소울이 담겼던 일단 서보건 경장을 우승으로 두고
오늘도 봉누도 경찰서는 평화롭다. 내가 지킨다. 우리 가족은.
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계속 쳐주십시오. 우리는 죄가 많습니다. 하지만 세력 두 개가 지금 나왔습니다.
성가대?
시민의 힘이랑 복누리당이 나왔습니다. 두 개밖에 없습니다. 저희는 세 번째 당으로 가야 됩니다. 예수 성가대로 말이죠. 할렐루야! 종교 승리를 위하여.
종교 승리?
헤이! 헤이! 헤이!
이 뭐 좀 이상한데요. <laughs> 좀 뭐야? 아니, 어? 오하이오 씨 뭐야? 당신 더블유에스디잖아. 왜 여기서 세뇌교육 당하고 있어?
할렐루야!
더불어.
약속은 확실히 오직 시민을 위해 봉누도를 천만 원 이제 이제 선택해.
아니 오. 아니 노래 노래 좋은데?
감사합니다. 노래 어때요? 이번에 완성된 씨엠송인데.
<laughs>
어떻습니까?
야, 이거 좆됐다. 야, 이거 그, 그 시민의 그 뭐야 그 힘 그 대표분 이거 조져야 돼. 빨리 뭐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또?
오승철. 오승철.
오승철.
오승철.
오승철.
오승철. 오승철. 어떻습니까?
좋은 것 같네요.
그 사람한테 고민이 있는 척해요. 아, 나 잘 모르겠다. 지금 시민들이 날 따르고 있는 건지 모르겠다. 내가 이 봉누도를 위해서 이렇게 일하는 게 맞나? 이러면 이제 그 사람이 또 갑자기 앉아.
시민... 시민들은 우리 편인데요?
아니 아니요. 아니 그냥 아닌 척 하라고.
아, 아닌 척 하라고.
아니 진짜 왜 이렇게 아이 아우 정말.
아니 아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아, 저 진짜 잘 모르겠어요.
아,
아, 저 이게 맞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이러면은 또 저버치 씨가 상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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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의심이 당신 목을 조르는 거라고 이러면서 막 어? 또 지원을 해주려고 할 거란 말이지.
북부랑 많이 달라.
벌써부터 망한 냄새 나네 이게.
형 기억 안 나?
저는 형 아는 형은 없는데.
나 귤이었어.
형.
네가 아, 나 너한테 차인 다음에 충격 먹고 나 이제 더 이상 남자 안 만나려고 성전환 수술했어.
붙였어? 근데 나는 남자도 괜찮아 형. 어.
그럼 한 번만 안아봐도 돼?
어, 아, 당연하지.
여자 때는 못 안았잖아.
아, 그래. 아 근데 누나, 아니 형.
야, 단단하네.
아, 경찰은 안 꼬셨어.
아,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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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I hate police. Fuck the police. 나 경찰은 싫어.
아, 정유자 씨 경찰이야.
어, 어. 어?
야, 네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네가 어?
두 누나 경찰 됐어?
어.
똑바로 말해. 무성 테크닉이랑 무슨 관계야 너?
형님.
똑바로 말해. 너 누구 편이야?
총 집어 넣으십시오 형님. 저 릴딕입니다. 노가다파 릴딕입니다.
영원한 내 동생 아니었어.
북부에서 처음 넘어와서 돈 칠십만 원, 육십만 원 벌 때 그 릴딕입니다. 길동이 동생.
그래 릴딕아. 네.
다 설명하겠습니다 형님.
딱 정확한 타이밍에 진실을 밝혀내서 이 갱 대 갱 싸움이 될 뻔한 거를 다섯 개의 갱단들.
어? 야 근데 릴딕 씨 왜 칠성파야?
경찰도 확 틀어버린 거지.
쌍실이에요.
아, 나는 거기서 난 진짜 우리 행님한테 정말 존경심이 느껴졌어. 그래서 정비소에서 그때 다 모든 갱단이랑 모든 사람들이 다 모여가지고 경찰 불러가, 경찰청장 나와 해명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하고.
와, 딕세게 뒷간도.
딱 돈 주면서 시민들 무력으로 진압하세요 하는 사주하는 녹음본을 딱 틀어본 거 있지.
와, 아니 아니 그 경찰이 그 와 시민 시민 그거 들어주는 게 힘드니까 깽.
어제 전쟁 날 뻔한 거 어제 다 지금 어, 난리난 결국에 모든 중심 다 문제 니야 이 자식아 임마.
릴디기 릴디기.
뭐야 이 새끼 포켓몬이야.
제가 흥분하면 이름 입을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넌 이제 릴딕이 아니야, 리얼 푸시야. You know? 넌 이제 리얼 푸시야. 닉 변해.
다 닥쳐 구경꾼들. 구경했어?
남자라니까.
알겠다.
그래도 좋나?
남자 맞나?
맞지? 그럼 뭐 내가 뭐 그런 거짓말이라도 하고 있는 줄 알아.
남자 호소인 같은데.
볼래? 볼래까?
그래, 네 남자다. 근데 내 앞에선 여자 해라.
도대체 그게 무슨 말인데?
저 사람이랑 엮이지 마세요. 당신도 썩어 문드러집니다, 정신.
제가 진짜 자랑할 사람이 없어서 왜 자랑하면 견제받는다 그래가지고 제가 제, 제가 가이드님께만 말씀드리는 건데 저 돌격 돌격소총 라이센스 얻었거든요. 근데 이거 일 등상이래요.
야.
그래서 저 이거 네, 근데 그, 그 스나이퍼 빼고 일 등상이래요.
이 등?
어, 그거 네가 왜 들고 있어 그거? 아유, 너 그거 그 라이센스 없으면 쓰면 안 돼.
응.
그 라이센스 있어야 쓸 수 있다고 그거.
응. 내가 갖고 있다면?
너 설마 혼자 남아가지고 그 집 지키면서 보물섬 가가지고 그 돌격소총 라이센스를 먹었다는 말이니?
응! 어때요?
너 씨발 그 청룡의 어? 청룡의 기둥이야.
여보세요.
아니, 갱단 너무 재밌겠다.
안녕하십니까. 연구소에서는 정치사회 현안에 대해 무작위로 생성된 휴대전화번호에 전화를 걸어 여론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여론조사에 정상적으로 참여를 완료해 주시면 통화가 종료된 이후 문자를 통해 불고기 버거 세트 기프티콘을 보내드립니다.
예. 예. 아, 씨발, 아. 네, 다른 건 모르겠고 저 이엠에스 좀 불러주시면 안 됩니까?
이엠에스요?
아, 죄송합니다. 네, <laughs> 저 뒤졌는데.
아니.
어디 계세요? 제가 불러드릴게요.
아,
어디 계세요? 제가 불러드릴게요.
아니, 누구세요?
네. 예? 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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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안 씁니다, 게 안 씁니다. 예, 햄버거 많이 드세요.
네, 다시 전화드릴게요.
정부, 갱, 경찰, 시민 다 모일 수 있는 게 보물섬입니다.
어, 이 목소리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기적도 있습니까?
어제 듣지 않았나?
정기검진이 언제이신지?
네?
네? 네, 아니에요.
마지막 뭐요?
그, 나 대표님한테 물어보고 하신다고 하면은
보석상 처리하려고 하는데.
대표님도 같이?
어.
대표님 쓸모가 있나 건데?
어?
저희 엔터에 지원금
쓸모가 있나 건데? 대표님도 대표님도 같이?
상 처리하려고 하는데. 어.
대표님 쓸모가 있나 건데?
저희 엔터에 지원금을 주세요 그러면.
아, 지원금을.
예.
문화예술, 문화예술 지원금.
받고 있긴 한 거예요?
아이, 그럼요.
별로 못 받아, 별로 못 받아.
예, 공연비 있어요.
저희 그리고 사장님이랑 해가지고 저희 얼마 챙겨 그 뭐야 막 이동도 시켜주고 하긴 해요.
음.
그렇긴 해.
그래서 그런 것들도 문제 있으시면 말씀하세요.
없어요.
알겠어요. 그 제가 시장이 되면은 여러분들 돈 못 받는 거 다 해드리고, 그리고 시급 또 오실 때마다 월급 이백만 원, 삼백만 원씩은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야, 이 삼백이면은야.
일급 월급 아니고 일급,
어, 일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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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급.
그러면은 상백 씨 그러면은 우리 공연 한번 시켜줘요.
괜찮은데?
그 선거 노래 공연 이런 거.
자동 사냥?
아, 좋다.
응, 우리 아이돌이니까.
네, 제 쪽이나 저희 사장님 쪽 연락 주시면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어어어, 유에프씨.
아, 그 얼마래?
아, 잠시만. 이거 오승철 씨와 지금 지금 어느 정당 편을 들어야 되지? 이게 성공을 하게 되면 아, 너무나 큰 이득이 돌아올 것 같긴 한데.
그거 내가 곡당 오백 불렀어.
곡당 오백. 야, 잘 불렀다.
우리 이제 곧 성공한다고.
야, 잘 불렀다. 너가 그 장사를 잘한다.
아니, 자, 여러분, 자, 생각해 보세요. 둘 다 편을 들게 되면 솔직하게 이득이 그래 크지 않아. 근데 만약에 불리한 쪽에 붙었다가 불리한 쪽이 이겨버린다? 그러면 돈이 어마어마하게 오는 거야. 진짜 말도 안 되게 어마어마하게.
아,
그럼 그럼 우리 몸값 올려야지 올려야지.
야, 너가 리더다, 리더.
근데 아직 사초 출근 안 했는데.
응.
이따 한 아홉 시까지 연락 없으시면은 내가 로마나 씨한테 전화해서 잡을까 생각 중.
응. 그것도 나쁘지 않지. 그러면은 그 사장님 그 빼고 우리끼리 뿜빠이 하자. 어, 어차피 우리 정산을 못 받았잖아.
야, 이 상년.
사장님은 돈을 받을 자격이 없어.
아니야, 내 사초 지금 엄청 열일하고 계셔.
맞아, 맞아.
좋아, 좋아. 자동 사냥 너무 좋고.
Forever young boy with a ride or die. 끝이 없을 것처럼 달려 너와 나. 붉은 sunset 아래 너는 지금 내 옆에. Pink out murder loud like an ain't a thing. 더 필요 없어 주인공은 우리. Say life's a bitch but mine's a movie. 내 다이아몬드처럼 we'll shine together whenever, whenever, forever, ever, ever. Just tonight I could die in this moment. Forever young.
좋아, 좋아, 좋아. 자동 사냥 너무 좋고. 자, 그럼 어제 벌은 어제 벌은 돈으로 엔터를 오늘 차리도록 하겠습니다.